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스나 이탈리아의 지중해 연안 도시를 여행하다 보면 아름다운 색채를 입힌 건축물을 보고 감동을 받곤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도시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오던 중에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건설되는 10개 혁신도시가 이전의 도시와 달리 도시별로 개성있고 주변과 조화되는 아름다운 색깔이 입혀진다는 반가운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현장에 나가 있는 이한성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한성 리포터.
네, 국토해양부는 앞으로 각 혁신도시 안의 건축물이 지역 특성을 살리면서 주변과 조화된 색채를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아파트처럼 향후 혁신도시의 건축물들은 이처럼 아름답게 채색되어 누구나 찾고 싶어하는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시는 색채표와 같이 각 도시별로 차별화된 색채가 적용될 예정인데, 그린 에너지 도시인 광주 전남은 따뜻한 붉은 계열의 색채가 적용되고, IT 도시인 충북은 풍요로운 느낌의 다채로운 색채가 적용되며, 물과 교통의 도시인 경북은 황금색과 파란 계열의 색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제도에 대한 각계 전문가와 담당 실무진의 의견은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혁신도시와 관련한 색채 계획 방향이 친환경적이고 친인간적인 도시 색채를 구현한다는 취지에 맞춰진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혁신도시의 색채 계획 팔렛이 전체적으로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지역색에 기반해서 지역의 자연 요소에서 추출한 색들로 구성이 된 점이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시의 색은 마치 합창가도 같아서 주변 환경과의 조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색은 변화를 가장 빠르게 인지하는 디자인 요소입니다. 때문에 공공이 도시의 색을 공공의 마인드에서 컨트롤한다는 시도는 매우 시의적절하다고 보이며, 특히 도시마다 주제색을 정해서 차별화하는 것은 전 국토를 아름답게 수놓을 수 있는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지자체에서 경관 심의를 통해 색채를 관리하지만 이번 건축물 색채 선정 지침 마련으로 보다 체계적으로 혁신도시 건축물의 색채를 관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혁신도시별로 색채 차별을 통해 지역 특성을 살린 아름다운 도시로 변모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름다운 색채가 도시를 풍요롭게 하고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도시의 색채가 갖는 의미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혁신도시가 후손들에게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남겨지도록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산뜻한 뉴스, 색깔 있는 혁신도시 이야기를 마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